宮崎市から宮崎ブランドコースを贈呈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새롭게 합류하게 됐습니다. 3루 베이스 코치님, 1루 베이스 코치님, 외야 담당 김재걸 코치님, 박재상 코치님.
소개받은 김재걸 코치입니다. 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반갑고 설레이는 마음입니다. 좋은 성적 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뭐 대전에서 본 친구들도 있고 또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는데 시즌 중에 경기하다 많이 봤으니까 뭐 즐겁고 재밌게 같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자, 이번 캠프 동안 야수를 책임져줄 대표 선수 이도현 선수, 투수는 정희양 선수 의견이나 이런 것들 잘 취합해가지고 캠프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헌신 좀 부탁드릴게요, 두 선수. 자, 이상입니다.
무슨 중요한 뭐야?
스플리터?
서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여기서 프레임 딱 따라온 거 아니니까.
어, 음, 마운드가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이렇게 좋은 마운드에서 처음 해봐가지고 재밌었어요.
한 오늘 몇 퍼센트 정도?
한 80, 90 정도 던졌어요.
거의 뭐 최선을 다해서 던진 몇 개 정도 던졌죠?
네, 네. 한 35개 정도 던졌어요. 뭐 고등학교 때 몇 이닝씩 던졌냐 물어보시고 뭐 잘 던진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제 마음에는 솔직히 좀 안 들어가지고 그 기분이 조금 별로예요.
기분이 안 좋은 상태예요?
<laughs> 네. 네.
한 100점 만점에 몇 점 정도예요?
100점 만점에 한 60점?
10점.
2학년 때 봉황대기. 그때 한 30이닝 정도 던져가지고 그 대회 때 평균 자책점이 한 1점? 네. 제 거 하기 바빠가지고 못 봤어요. <laughs> 이제 형들 이름도 조금씩 외우고 조금 많이 적응해가지고 좀 더 재밌게 훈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일 잘해주는 형이 누구예요?
일단 기중이 형이 제일 잘해주고 그 다음에 진이 형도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
밥 먹으러.
네.
밥 맛있게 먹으세요.
네.
캠프 와서 처음 피칭한 소감 한번.
그건 처음에는 좀 잘 안 되다가 이제 점점 하면 할수록 좀 괜찮아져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확실히 대전이랑은 다른 것 같아요.
어떤 게?
근데 형들 옆에서 던지는 형들도 많고 좀 긴장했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
마운드는 어땠어요?
마운드 좋았어요. 마운드 좀 가까워 보여가지고 실내라 그런지 좀 가까워 보여가지고.
한 몇 퍼센트 정도 힘으로 던졌어요, 오늘?
오늘 그래도 한 8, 90 정도 던졌던 것 같아요.
만족도는?
한 65점?
65점.
네.
어떤 변화구들 같이 던졌어요?
슬라이더랑 체인지업 섞어 던졌어요.
제일 자신 있는 게 뭐예요?
저 슬라이더 제일 자신 있어요.
끝나고 혹시 코치님이나 감독님 코멘트 해주신 거?
코치님이 잘 던졌다고.
오늘 캠프 첫날인데 정신 없죠?
네, 아직 진짜 정신 없는 것 같아요.
좀 잘 배우고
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 서산 적응될 때쯤에 대전에서 적응하고 대전에서 적응될 때쯤에 일본 와가지고 네, 다시 적응하고 있습니다.
아침은 먹었나요?
네, 저 아침 먹습니다. 먹었어요. 저 아침 원래 맨날 먹는데 준서가 잘 안 먹어가지고 저 맨날 같이 나가요.
준서 끌고 가요?
준서 안 먹고 싶다고 하는 날이 많은데 끌고 갑니다. 네.
네, 가서 좀 끌고 가서 많이 좀 먹이세요.
네.
많이 먹여요.
네. 캠프 열심히 해서 한국 갈 땐 더 성장해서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